안녕하세요 여러분, 업플라이의 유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업계나 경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캐나다의 디지털 교육 스타트업인 브레인스테이션에서 경력 전환 프로그램 매니저로 계신 유호진님과 함께 경력 전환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호진님 본인 역시 지금 경력을 굉장히 많이 변환해 오신 분이에요. 처음에는 market research analyst로 커리어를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전환을 하셨고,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경력을 사용을 해서 teaching assistant 그리고 프로그램 매니저까지 이렇게 경력을 개발해 오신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진님 개인적인 경험에 비춰봤을 때, 그리고 또 캐나다 현지에서 많은 경력 전환자들을 봤을 때 어떤 분들이 과연 성공적으로 경력 전환을 해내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호진님. 이렇게 드디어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인터뷰하기 전에 호진님 링크드인을 봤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그 커리어 패스를 되게 재밌게 풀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
대학에서 우선 경제학과 심리학을 전공하신 다음에 리서치 애널리스트로 시작을 하신 다음에 바로 개발자로 되셨어요. 어떻게 해서 이런 커리어를 가게 되셨나요?
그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바로는 네, 리서치 애널리스트로 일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했던 일은 대학에서 배웠던 거랑 조금 관계가 꽤 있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IT 이용자들, 소비자들의 어떤 그 성향을 분석하고 이러다 보니까 경제학이랑 심리학 둘 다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근데 그런 일을 이제 한 2년간 좀 넘게 하다가 어느 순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막 배우는 게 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한 몇 개월간 계속 있다 보니까 다른 곳을 알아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 그 당시 일 특성상 일하는 시간에 한 1시간 정도는 IT 업계의 뉴스를 계속해서 볼 수 있었거든요. 그게 제 일이었으니까 한편으로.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좀 그쪽에 좀 관심이 자연스럽게 생겨서 어떻게 하면은 그냥 IT 그 업계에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업계에 종사할 수 있을까? 그거를 좀 많이 혼자서 개인적으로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 그때가 이제 딱 그 북미 쪽에 코딩 부트캠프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생겨나고 그거가 이제 캐나다 토론토에도 들어오기 시작할 때라서 사실 큰 결심을 했죠. 그 고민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그 직장을 그만두고
직접 그만두고 하신 거예요?
예, 예. 네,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모아왔던 돈으로 그 교육을 받고 네, 하게 된 거죠.
그럼 코딩 부트캠프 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그 코딩 잡을 수도 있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회사로 들어가지 않고 independent한 service provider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사실 그 에이전시 같은 거 하게 된 거는 어떻게 보면 살짝 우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당시에 같이 그 부트캠프 수업을 들었던 친구랑 저랑 좀 마음이 맞아서 우리끼리 스타트업을 해보자 해서 스타트업을 시도했죠. 그러니까 뭐 시도를 했다라는 그 <laughs> 표현에서 아실 수 있겠지만 뭐 결국 잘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 스타트업을 하는 도중에 그래도 어느 정도 cash flow income은 필요하니까 이제 그 사이드로 어떤 외주를 맡아서 그 프로그래밍을 하고 그랬던 것들이 외주 쪽은 잘 되는데 오히려 스타트업 펀딩이
<laughs> 완전 전형적인 이야기가 됐네요.
좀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예, 좀 스타트업 펀딩은 잘 안 됐는데 이제 외주 쪽은 좀 그래도 생각보다 잘 돼서 그쪽으로 아예 조금 예, 비즈니스.
아예 그러면 에이전시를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다른 스타트업의 프로덕트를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그게 거의 한 3년 넘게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3년 동안 정말 많은 걸 배우셨고, 보통 이렇게 이제 자기 사업으로 키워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corporate world로 들어오는 거를 조금 꺼리게 되는 그런 생각도 많이 갖게 되는데, 어떻게 해서 그러면은 지금 계신 브레인스테이션에 들어오게 되셨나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요. 그러니까 에이전시가 아주 큰 건 아니다 보니까 얻게 되는 프로젝트 자체가 재밌는 프로젝트는 없었어요.
<laughs> 너무, 너무 <laughs>
저를 정말 이렇게 가슴 떨리게 하는 프로젝트들은 흔치 않아서 근데 이제 그 교육 쪽에서는 제가 정말 관심 많고 가슴 떨리게 하는 부분이었는데 그 브레인스테이션 쪽에서 이제 TA를 해보지 않겠냐라고 해가지고 저는 어차피 그 파트타임으로 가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게 인컴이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파트타임으로 조인을 하면서 또 이제 그 에이전시도 운영을 하면서 그렇게 하셨군요.
예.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개발자로 일을 하다가 이렇게 나중에 티칭으로 옮겨가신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또 다른 부담은 없으셨나요?
예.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커리어를 한 번씩 바꿀 때마다 아, 이 커리어로 인해서 그 다음 커리어가 굉장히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우선 처음에 마켓 리서치에 있다가 개발자로 바꾸고 또 여기에서 다르게 또 바꾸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은 없으셨나요?
네. 그 마켓 리서치에서 그 개발 쪽으로 넘어갔을 때는 어떻게 보면 좀 더 그 당시에 좀 어렵고 객기라고 표현하면 좀 그럴 수 있지만 좀
<laughs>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laughs> 그런 믿음을 갖고 이렇게 뛰어드는 거였고, 근데 이제 개발을 하는 거에서 가르치는 일로 전향한 거는 좀 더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워낙 그 원래 관심이 있었고 또 뭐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잘 가르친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네, 그 부분은 좀 더 그 트랜지션이 좀 스무딩했던 것 같아요.
잘 가르치는 거. <laughs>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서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을 봤을 것 같아요. 어차피 브레인 스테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경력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경력을 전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분들이 커리어 전환하는 것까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정말 아, 이런 거 여기 와서 배우고 그 다음에 잘 되더라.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나요?
학교 내에서 성공적으로 졸업을 하고 또 더 중요한 게 졸업 이후에 정말로 잘 성공하시는 분들은 공통점들은 확실히 있죠. 확실히 있는데 첫 번째가 그 영순위는 아무래도 실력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어떤 실력적인 면에서는 좀 커트라인에 가까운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력이 한 이쯤에서 점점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만큼 올리는 거에는 그 잡을 잡는 데 있어서의 큰 변화가 있지 않은데 어느 순간 이 커트라인을 넘으면은 갑자기 훨씬 더 employable 한 사람이 되고 그 넘는 순간에서 더 올리는 거는 또 아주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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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경력직이 아니라 entry level position에서는 그 좀 더 커트라인에 가깝지 않나. 제가
음,
그 여러 졸업생들이랑 그 hiring partners랑 그 일해본 결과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으로 제가 보는 공통점들은 크게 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분, 영어를 유창하게 한다 이거랑은 전혀 관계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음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거랑은 관계가 없고 자신의 생각을 얼마나 잘 표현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마케팅을 잘하는지.
음, 음,
그래서 보면 많은 분들 학생들이 들어왔을 때 저한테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 resume를 쓸 때나 뭐 다른 사람이랑 만날 때나 내 과거의 그 익스피리언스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게 오히려 disadvantage가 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봐요.
음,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혀 그렇지가 않고 심지어는 그 연극 하시던 분들도 그거를 자기 자신의 그 스트렝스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지 그게 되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보면 정말 성공하신 분들은 그 본인의 과거 그리고 본인이 왜 이 그 career shift를 하는지에 대한 자기 자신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기 자신이 정말로 내가 걸어왔던 길이 어찌하여 지금 내가 가려는 길이랑 연결이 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깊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꼭 무슨 뭐 유창하게 영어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를 전달할 수 있는 분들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전 너무 거기에 동의해요. 왜냐면은 정말 저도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는 이쪽에 경력을 갖고 있는데 지금 이쪽으로 가려고 해요.
예.
근데 그 회사가 그 경력을 인정해 줄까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거는 우리의 몫인 것 같아요.
네.
다른 사람이 인정하게끔 만드는 건 우리의 몫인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거를 인정하도록 설득시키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은 거기에서 되게 그 닷을 연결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닷을 잘 연결시켜줘야지 상대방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을 고용할 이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좋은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표현한 거는 또 지금 처음 들어봐서, 그러니까, 예, 맞아요.
<laughs> 그래요?
정말 저도 동감하는 얘기. 예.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좀 아무래도 기업이 뭐 이제 새로운 분을 구하는 거 방식이나 뭐 어떤 잡 서칭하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일즈 프로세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셋이 기본적인 이해도가 있는 분들이 잘 하시더라고요.
그죠.
기본적으로 어떤 소싱, 그러니까 opportunity를 알아내는 방법들, 그게 뭐 온라인 뭐 job board를 뒤지는 거거든, 아니면 이제 뭐 이벤트 나가가지고 네트워킹해서 자기 자신의 그 네트워크를 계속 불리는 거든, 어쨌든 이런 그 소스를 많이 해서 조금 조금씩 계속 좀 더 깊은 그 relationship build해 나가고, 그래서 또 그 실제로 지원을 하고 이런 그 마인드셋이 있는 분들이 성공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디오를 통해서 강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힘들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누구한테 얼마만큼의 이메일을 보냈는데 거기에서 그거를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힘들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100명한테 이메일을 보냈거나 아니면 100명하고 이렇게 인터랙션을 했다면은 거기서 이 100명하고 다 끌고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laughs> 거기에서 이제 얼마만큼 내가 의미 있는 관계로 점점 발전시켜 나가는 그 프로세스라고 생각을 해야지, 이 사람한테 내가 직접 연락을 하면 이 사람이 나한테 특별한 베네핏을 주겠지, 바로 그렇게 give and take 관계라고 생각을 하면 이 프로세스가 점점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전혀 새로운 곳에서 시작하시는 분들께 꼭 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Grit인 것 같아요. Grit. 지금 말씀하신 그 이만큼 100명한테 이메일 보냈는데 뭐 정말 그 답신율은 5%다. 그래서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런 저희도 질문을 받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뭐 물론 뭐 이메일 카피를 얼마나 좀 더 잘 써가지고 답신을 좋게 하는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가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semester당, 그러니까 쿼터당 한 70명 넘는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그분들이 이제 그 통계를 보게 되는데 항상 항상 실력이 제일 좋고 항상 그 뭐 커뮤니케이션 그 스킬이 좋은 분들이 제일 먼저 잡을 구하거나 제일 그냥 나은 잡을 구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실력이 좋으신 분들도 시간 좀 오래 걸릴 때도 있고 아니면 뭐 그 다른 경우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왜 일로 가는지에 대한 이해도와 그거에 대한 좀 믿음이 있어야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냥 계속 꿋꿋하게 grit 갖고 진행을 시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야 또 상대방도 설득시킬 수 있고요.
일단 한번 예.
자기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시키겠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제일 난감한 경우가 막 정말로 잘 배우고 실력은 좋은데 그런 왜 이걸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 인식이나 이해가 본인에 대한 인식이나 이해랑 믿음이 부족하신 분들을 한테 조언을 드리는 게 가장 어려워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해봐라라고 그냥 굉장히 택티컬한 어드바이스는 줄 수 있어도 그게 만약에 성공적이지 않으면 이젠 나 뭐해? 이렇게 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좀 더 자기 자신이 왜 이렇게 그 direction을 바꾸는지에 대해 믿음이 좀 더 깊어지면 그 tactic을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번 계속 쓰고 결국에는 좋은 그 결과물들이 있기 나름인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호진님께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다 제가 호진님 링크드인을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링크드인으로 연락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laughs> 이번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업플라이티비의 각 에피소드는 저의 인사이트와 함께 업플라이 웹사이트의 무료 자료 섹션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에피소드에 대한 질문이나 업플라이 멤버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업플라이의 다양한 무료 자료와 멤버분들께만 공유하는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뉴스레터 구독란을 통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웹사이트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을 해외 취업 전략 이메일 시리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